지금부터 DIAT 멀티미디어 제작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는 127쪽입니다. 그리고 차시는 16차시예요. 자, 곰믹스 프로 강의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제목은 음악 파일을 삽입하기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음악 파일이 삽입된 이후에 학습 목표에 작업하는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불러들인다는 얘기입니다. 타임라인에. 그래서 원본 소스를 갖다가 일단 불러들인 다음에 불러들인 파일을 타임라인에 얹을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소리의 음량을 조절할 거거든요. 그래서 소리 파일의 음량을 한 적절히 뭐 7, 80% 정도 아마 줄일 겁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줄이는지 대한 부분하고, 그리고 이 음악 파일을 불러온 녀석이 언제부터 시작해서 언제까지 할 건지라는 부분도 우리가 세 번째 목표에 작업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아래쪽에 결과와 조건 내용이 나와요. 자, 조금 큰 화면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음악 파일이 오디오라고 하는 타임라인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자, 이 위치에 우리가 넣고 작업을 할 겁니다. 작업되는 세부적인 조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뭐 특별하게 뭐 많지는 않죠. 간단합니다. 자, 음악.mp3라고 하는 파일을 갖다 잘 불러와서 타임라인에 얹고, 자, 음량 조절하고, 자, 시작 구간하고 종료 구간을 잘 조절해서 저희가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을 자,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작업 종료할 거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16차시에 자, 16차시 가로 열고 문제라고 하는 자, 곰믹스 파일을 갖다가 좀 실행해서 열어주면 됩니다. 자, 열리고 나면 자, 이러한 화면이 아마 보이겠죠? 자, 이 상태에서 갑니다. 자, 우리 상단에 보면 자, 미디어 소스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자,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 위에 있는 탭 메뉴가 계속 왔다 갔다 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 원본 소스를 불러오는 것은 여기다 라고 생각해 주면 됩니다. 자, 미디어 소스에 자, 파일 추가를 선택해 주면 돼요. 자, 저희 연습 중에 있기 때문에 자, 요 실습 제공되는 그 파일 폴더에 가보면 16차시에 요 음악.mp3라고 하는 파일이 있어요. 자, 이 내용은 우리 그 곰믹스 프로 첫 번째 강의 진행됐을 때 음악 파일이 만약에 미디어 이 소스에서 추가할 때 우리가 동영상이나 이미지를 추가하잖아요. 자, 그때 그냥 한꺼번에 다 이렇게 불러놔도 문제될 거는 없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 파트별로 나눠서 교재의 그 순서에 맞게끔 강의를 진행하다 보니까 지금 해당하는 기능이 있을 때 이렇게 불러왔는데, 자, 처음에 그냥 아예 불러와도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자, 선택해서 열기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원본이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면 이 원본 음악.mp3라는 파일을 선택한 상태에서 드래그를 해서 갖고 오면 돼요. 자, 이렇게 드래그 갖고 오면, 자, 여기 오디오라고 하는 부분에 놓으면 이게 이제 뭐 들어간다는 뜻이고요. 다른 곳에는 이렇게 들어갈 수 없다라고 이렇게 아예 안 됩니다라고 하는 표시가 뜹니다. 자, 오디오 쪽에 놓으면 자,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조금 이제 불러오는 과정이 좀 있어요. 자, 이게 쭉 불러드리면 자, 여기에 뭔가 들어가겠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이동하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자, 우리가 시작하는 시간을 우리가 이제 봤었 건데 조건 상황에서 그 조건 상황에서 맨 앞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동영상 넣을 때 앞에서부터 이렇게 차곡차곡 들어가는데 이 소리는 이렇게 움직여지거든요. 그래서 얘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맨 앞쪽에 끝까지 붙여야 돼요. 딱 붙을 수 있게끔. 자, 이렇게 하면 소스를 불러와서 타임라인에 얹은 것까지는 일단 작업이 끝난 겁니다. 자, 조건 잠깐 볼게요. 첫 번째 요 내용을 한 거예요. 불러들여서 타임라인에 얹은 겁니다. 자, 음량을 먼저 한번 조절해 볼게요. 자, 음량은 자, 70. 물론 앞에 거 먼저 상관없습니다. 이 순서는 뭐 크게 의미는 없어요. 자, 그냥 순서대로 한번 해볼까요? 교재는 지금 거꾸로 했는데 저희 순서대로 한번 해보죠. 자, 시작 구간이 0이고 종료가 25예요. 자, 그러면 곰믹스 프로에서 이거 선택하고요. 자, 위쪽에 보면 이 선택한 오디오를 편집하는 게 여기 있거든요. 위치되는 부분의 메뉴가. 자, 얘를 클릭하면 자, 편집이 있을 거고요. 그러면 시작 위치가 0인 것은 우리가 맨 앞으로 딱 붙였기 때문에 0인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출발하면 되겠죠. 0은 맞고요. 그 다음에 시작 구간도 0이 맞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바로 뭐냐면 요 뒤에 있는 내용이에요. 자, 25초까지만 사용할 거예요. 그러니까 위쪽에 동영상하고 이미지 작업되어 있는 내용들 있죠. 요 작업된 내용 보이는 데까지만 소리 파일이 올 수 있게끔 하겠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의미 자체가 여기서 잘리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시작 위치는 0은 맞죠. 맨 앞에부터. 그러니까 시작하는 시간도 0이 맞아요. 그럼 이제 종료만 건드리면 되거든요. 자, 여기에 저희가 25초를 지금 할 거기 때문에 자, 00으로 바꾸고 자, 뒤에를 자, 25초라 했으니까 자, 25 쓰고 뒤에 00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서 잘리면서 요 끝에 딱 맞게 되겠죠. 그러니까 위쪽에 동영상하고 이미지 쭉 가는 시간이 25초란 얘기예요. 거기에 맞춰서 음악을 나올 수 있게끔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소리 조절하는 건 우리가 동영상에서 음소거할 때도 한번 해봤거든요. 자, 똑같습니다. 음악 파일도 선택한 상태에서 위쪽에 보면 음량 조절이 있어요. 자, 클릭해서 자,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에 그 숫자 값을 직접 써도 되고요. 뭐 이렇게 바로 움직여도 되겠죠. 버튼 이용해서 이렇게 움직여도 되고, 자, 편한 방법으로 요 소리와 관련된 곳의 음량을 70으로 주면 돼요. 항상 음악 요 관련된 파일을 선택한 상태에서 작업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시켜주면 되겠죠. 자, 70으로 들어간 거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음악 파일에. 자, 이렇게 작업해주면 조건 사항을 저는 지금 순서대로 갔어요. 교재는 아마 이렇게 거꾸로 한번 보여주는 것 같은데 뭐 순서대로 간다고 해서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자, 아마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잘 정리가 됐을 거라고 봅니다. 자, 16차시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